안녕하세요. 개쉬운영어의 개쌤.
안녕하세요. 개프쌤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알파벳에 있는 모음이라는 녀석들을 한번 공부해 볼 겁니다.
네. 네, 모음이 뭐야?
모음이 뭐야?
<laughs>
근데 여러분들 우리가 모음을 A부터 Z까지 공부할 때 다 배웠습니다.
네.
하지만 제가 모음이라고 알려드리진 않았어요.
네.
그건 순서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laughs> 네.
이제 모음을 공부해야 올바른 영어 공부 순서가 되는 거 맞죠?
네.
자, 그러면 한글에도 모음이 있고 영어에도 모음이 있습니다.
네.
우리 초등학교 때도 배웠어요.
예.
모음이 뭡니까? 먼저 한글 모음이요.
네. 한글 모음 모자가 어미 모자예요. 엄마 소리. 예, 그래서 아, 야, 어, 여, 오, 요 뭐 이렇게 등등등. 예, 그런 게 모음입니다.
아, 모음이고. 그럼 자음은 제가 해볼게요.
네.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이런 것들이 자음이죠.
네.
그럼 영어도 자음과 모음이 있다는 말씀이시죠?
네. 그렇죠.
자, 영어의 모음 무엇입니까?
영어의 모음은 자, 제가 남자아이의 얼굴을 하나 가져왔어요. 짜잔.
아, 먼저 이 그림으로 설명해 주시겠다.
네.
좋습니다. 자, 볼까요?
<laughs> 네.
그 눈에 A가 있고요.
숨은 그림 찾기.
아, 숨을 찾게요.
네.
그 다음에 여기 뭐가 있습니까? 또 눈에 보니까 E가 있고, 그 다음에 코에 I가 있고, 얼굴 전체 동그라미가 O고, U는 입에 있네요.
이. 네. I. 네. O. 네. 네.
여러분들이 얼굴만 잘 기억하시면 모음을 쉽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다섯 가지 얘기해보세요.
다섯 칸. 네. A, E, I, O, U.
이 다섯 가지가 모음입니다. 모음.
네.
그죠? 그럼 자음은 나머지 21자가 되겠네요.
네.
B, C, D, F, G 이런 것들이 다 <laughs> 그렇죠.
그렇죠. 네네. 네.
자, 그러면 우리가 배웠던 대표 모음들 한번 다시 한번 우리가 되짚고 가볼게요.
네. 네.
자, A가 있죠. A의 소리 어떻게 합니까?
네. A의 소리는 턱 빠진 에,
네. 에, 페리칸처럼 쭉 내렸다가 발음하시는 거죠.
에,
자, 그래서 대표 단어는 뭐가 있었죠? 개미.
개미, ant.
그 영어로. 자, 여러분들도 지금 개프쌤과 함께 잘 따라해보세요. 자, 두 번째 대표 모음은 E입니다.
네, 네,
E는 어떤 소리가 났죠? 대표 소리가?
네, 이거는 예쁜 애.
에, 그죠. 자, 이 예쁜 에, 이거 뭐죠?
네, 네, 맞아요.
이거 립스틱 생각하라 그랬나요? 그때? 그죠? 립스틱 바르는 거 생각하시면 된다고 했죠? 자, 대표적인 단어가 뭐가 있냐면 달걀이 있습니다.
네,
달걀 소리 어떻게 나죠?
egg.
야, 우리 규순 씨 정말 빨리 대답하시네요. 예, 공부 많이 하셨나봐요. 저번 편에 제가 공부 안 했다고 하니까 정말 열공 모드로 전환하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자, 세 번째 <laughs> 모음 해볼게요. 세 번째 모음은요, I입니다.
네. 새끼손가락 이.
E, 여러분 새끼손가락 기억하시라고 했습니다.
네.
엄지손가락이 아닙니다.
<laughs>
자, E는요, 대표적인 게 기름이 있습니다.
아,
아니네요. 그건 오일이네요.
네네.
자, I는요, 뭐뭐 안에가 있네요.
네. 네네.
네, 안에. 뭐죠?
안에 넣다. In.
자, 이제 네 번째입니다.
네.
네 번째는요, 바로 알파벳 O인데요. O는 소리가 어떻게 나죠?
입 모양을 O같이 하지만 소리는 어 소리가 난다 해서 오 같은 어.
어가 되겠죠. 이게 바로 아까 나왔던 기름이죠? 기름 소리 어떻게 나죠?
네. 오일.
이것도 잘 들어보면요. 오 발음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어 발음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애매합니다.
네. 그냥 애매하게 내시면 돼요.
애매합니다. 예. 애매한다고 해서 네, 또 다른 걸로 얘기하시면 안 돼요.
어. 네.
예, 애매하게 예?
애매한 어.
예, 그냥 애매하게 예?
<laughs>
예? 이렇게 얘기하시면 아무도 모릅니다. 자, 마지막으로는요. 모음 중에 아까 마지막에 입 모양이 있었죠? 입 모양이 뭐였어요?
You.
U였습니다. U의 대표 소리가 뭐였습니까?
네, 이것도 어랑 똑같은데요. 멍청한 어였잖아요. 그냥 조금 턱을 내리고 편하게 어,
네네. 그렇죠. 침을 흘릴 듯 말 듯 멍청하게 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대표 단어는요, 바로 모모 위로가 있었죠.
어, up.
자, 여러분들 잘 따라 하셨나요?
네.
이번에는 뭐 거의 다 완벽하게 하셨네요. 우리가 다음 시간에 이 모음들이 또 다른 소리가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낸 소리들은요, 대표적으로 많이 쓰이는 소리들을 지금 공부한 거고요.
네. 네.
이 모음들이 또 다른 소리를 다음 시간부터는 공부하러 갈 건데요.
네. 네.
자, 여러분들이 그 전에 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 지금 파닉스 영어 발음 책을 구매하셔가지고 앞에 A부터 Z까지 먼저 발음을 좀 해보고 오세요.
네.
지금
10년 동안 그 영어학원을 하면서 이제 아이들을 가르친 노하우를 정말 하나도 빠짐없이 진짜 저희가 모든 걸 담아서 준비한 거예요. 지금 영상도 저희가 다 넣어서 이제 같이 공부하려고 하거든요.
네.
네. 힘내서 열심히 공부하시고요.
네.
네. 다른 영어학원들한테서 미움을 받을 수도 있어요. 저희도 학원을 하지만 저희 너무 지금 다 내놓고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망했습니다. 마술사가 마술 알려주는 거랑 똑같아요. 여러분들이 저희에게 큰 힘을 주시고요. 또 이 책 같은 경우는 네이버 쇼핑에서만 구입할 수 있으니까 다른 곳에 가셔서 예, 시간 낭비하시면 안 됩니다.
네. 네.
바로 네이버 쇼핑 개쉬운영어 개쌤스토어에 오셔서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우리는 다음 시간부터 모음의 다른 소리를 한번 배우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만나요.
네.
굿바이!
굿바이.